정답은 사 번입니다. 의제된 인허가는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처분과 별도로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합니다. 즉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처분의 취소를 구할 것이 아니라 의제된 인허가의 취소를 구하여야 하며, 의제된 인허가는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처분과 별도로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합니다. 주된 인허가 의제제도란 근거법상 주된 허가, 특허 등을 받으면 그 시행에 필요한 다른 법령에 의한 인.허가도 받은 것으로 간주하는 제도입니다. 하나의 사업을 위해 여러 인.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 이를 간소화하여 민원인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인허가 의제에 있어서 의제되는 처분의 요건이 불비된 경우 주된 인허가가 거부될 수 있다는 것이 판례 입장입니다. 따라서 의제되는 처분의 요건에 대한 다툼이 있는 경우 주된 인허가 거부 처분을 대상으로 하여 취소 소송을 제기하여야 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일정한 행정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할 수 있는 법률상 지위에 있는 자의 국토이용계획 변경 신청을 거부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당해 행정처분 자체를 거부하는 결과가 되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그 신청인에게 국토이용계획 변경을 신청할 권리가 인정되므로 이러한 신청에 대한 거부행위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이 된다고 보는 것이 판례입니다. 행정계획은 행정목표를 제시한다는 점에서 국민은 행정계획을 신뢰하고 일정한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행정계획은 국가의 상황 등에 따라 변경될 수 있는 가변성을 가집니다. 즉 행정계획은 본질상 변경 가능성과 신뢰보호의 긴장관계에 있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행정계획을 신뢰한 사인의 권리구제 방안으로 계획보장 청구권이 논의되는 것이죠. 판례는 계획변경 청구권을 원칙적으로 부하는 입장입니다. 도시계획 및 국토이용계획 등과 관련하여 주민의 계획보장 청구는 법규상 조리상 권리가 없다고 보고 있고 계획변경 신청에 대한 불허행위에 대하여 처분성 부정한 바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국토이용 계획변경 신청을 거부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당해 행정처분 자체를 거부하는 결과가 되는 경우 국토이용 계획변경 신청할 권리 인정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관련해서 기억해야 할 판례입니다. 판례는 폐기물 처리 사업 계획에 적정 통보를 받은 자에게 용도 변경에 대한 신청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피고가 원고의 신청권을 부정한다면 실질적으로 원고에 대한 폐기물 처리업 허가 신청을 불허하는 결과가 되므로 원고에게는 피고에 대하여 계획 변경을 신청할 법규상 또는 조리상 권리를 가진다고 봅니다.